현재 급성표 한방덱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참고로 이 조합은 다른 분이 먼저 쓰셨는데 보물 및 토핑 정리와 배포를 급성님이 하셨기 때문에 저는 편의상 급성표 한방덱이라고 부르겠습니다. 한방덱을 사용하면서 저는 에소가 호루라기를 받고 피감을 최대한 올렸는데도 스킬 한번 못쓰고 죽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개선하기 위해 생각을 하다가 오늘 영상의 덱 세팅을 정리하고 사용했습니다. 보물을 낫에서 깃털로 바꿔서 캡, 깃, 캡을 유도하고 에소를 블랙펄로 바꿔서 에소보다 생존을 더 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한방싸움 기준으로는 블랙펄보다 에소가 더 좋습니다. 하지만 스킬 한 번도 못쓰고 에소가 죽는 것보다는 스킬 한 번 이상 사용할 수 있는 블랙펄 승률이 더 높았습니다. 낫이 빠지기 때문에 이름은 한방덱이지만 한방에 상대를 못 잡는 경우가 나옵니다. 하지만 달수가 블랙펄은 스킬을 쓸 때 공격을 회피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그 이후에 상대를 정리하는 그림이 나왔습니다. 에소 낫보다 블랙펄 깃털이 더 좋은 것은 아닙니다. 에소 낫으로 승률이 낮을 때 차선책으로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오늘 올리는 아레나 실전 영상은 본계정이 아닌 부계정입니다. 왜냐면 제 본계정 블랙펄이 5초월이라서 초월이 높아야 가능하다고 생각하실 수 있기 때문에 현재 과금을 전혀 하지 않고 게임도 거의 안하는 부계정 영상을 통해 스펙이 낮아도 가능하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누구나 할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현재 무과금 계정이긴 한데 뽑기 운이 있어서 본계정에서도 안 나오는 달술 완제가 나와서 현재 1별이긴 한데요. 뽑기 운을 제외하고 보면 특별한 것이 없는 평범한 부계정입니다. 저는 아무래도 부계정은 게임을 거의 안해서 아레나를 하더라도 본계정을 하지 부계정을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영상을 위해 부계정 아레나를 계속해서 지금 현재 마일 2500 찍먹을 했습니다. 부계정이라서 아레나는 1퀘 정도만 하기에 그동안 마이 마감을 대부분 했는데요. 오늘 본계정 아레나를 안하고 부계정 아레나를 한 이유는 스펙이 낮다고 불가능하지 않으니 오늘 영상이 아레나에 힘드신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참고로 급성표 한방덱이 유행하면서 랭커 중에서 이 한방덱을 방어하기 위한 방덱을 사용하는 유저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유저 상대로는 패배할 수밖에 없기에 랭커들 대상으로는 한방덱 사용하기가 지금은 조금 힘듭니다. 하지만 마스터 구간은 한방덱을 방어하기 위한 방덱을 사용한 유저를 등반하면서 단 한 명도 못 봤습니다. 그래서 투탱은 어제 올린 뱀파덱으로, 원탱은 지금 이 영상의 한방덱을 사용해서 덱 2개로 인오백을 달성했습니다. 랭커 구간은 조금 다르지만 많은 유저가 있는 마스터 구간에서는 뱀파덱과 한방덱만 세팅해도 높은 승률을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내가 앞서가겠다.
열차가 흔들리겠습니다.
겨울이 오고 있어.
물러설 수 없어요.
반짝이는 거 줄래?
이게 내 어디 진짜 바다를 보여주마.
내 주여.
빛이 보이지 않아. 물러설 수 없어요.
열차가 흔들리겠습니다. 승리의 꿈.
진짜 바다를 보여주마.
반짝이는 거 줄래? 좋은 거야.
내가 앞서가겠다. 겨울이 오고 있어.
열차가 흔들리겠습니다.
물러설 수 없어요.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인도하실 반짝이는 거 줄래?
알려줘.
별이
진짜 바다를 보여주마. 빛이 보이지 않아.
겨울이 오고 있어.
좋은 거야.